X 플러스 Z, 어, X 마이너스 Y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. 그러면 음, 얘도 한 문자로 정리해서 푸는 문제인 것 같다. 와, 이건 뭐 어떻게 계산을 하도록 만들었네. 밑에다가 이를 곱하겠어요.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z는, 뭔 소리야. 다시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이제트는 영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쓴 다음에 음, 아래에서 위를 빼주겠어요. 그러면 칠와이 되죠? 마이너스 오제트 되죠? 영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어, 칠와이는 오제트 이렇게 나오고요. 이걸 대입해서 분수 계산하는 게 귀찮으니까 연립식을 다시 한번 풀어주겠다. 위에다가 삼을 곱하겠어요. 그러면 어, 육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구제트는 영, 그리고 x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z는 영 그대로 쓴 다음에 더해. 그럼 칠엑스는 이게 삼을 곱했으니까 구제트 z죠? 마이너스 팔제트는 영. 그래서 칠엑스는 팔제트 이렇게 나온다. 그럼 x, y, z 중에 뭘 아무거나 고르는 게 아니라 z를 z로 다 표현하는 거지. 그러니까 x를 z로 표현했다. y를 z로 표현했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x는 칠분의 팔 z, 또 y는 칠분의 오 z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요 식에 넣어보겠어요. 그럼 칠분의 팔 z 마이너스 칠분의 오 z 분자고 x, 분모의 x는 칠분의 팔 z 플러스 z. 분모 분자에다 뭘 곱하면 되니? 곱하기 칠 곱하기 칠을 하시면 되겠죠. 그럼 얘는 어, 팔 z, 좀 더 아래 쓸게. 팔 z 플러스 칠 z 분의 얘는 팔 z 마이너스 오 z 이렇게 되나? 그죠? 그러면 삼 z 십오 z z 약분되고 얘는 삼으로 약분돼서 일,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네요. 오분의 일. 네.